박문수가 어느 날 먼 길을 가다 길을 잃었다. 날은 저물고 비까지 내리자 할 수 없이 어느 낡은 초가집에 묵게 되었다. 집주인은 허수라는 총각이었고 홀어머니와 단둘이 살아가는 모습이 정갈했다. 이런 귀한 쌀밥을 대접받아도 괜찮은가? 박문수가 묻자 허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.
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두 형은 반란 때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. 남은 건 어머니 한 분, 그분마저 제 곁을 떠날까봐 겁이 납니다. 며칠 전엔 매파가 제 이름을 팔아 좌수댁 규수와 혼처를 꾸며냈습니다. 전 그저 혼사가 들어왔다는 말을 믿었을 뿐인데 좌수는 이를 모욕이라 여겨 저를 포졸들에게 곤장치게 했습니다. 등은 찢기고 뼈가 부러졌습니다. 어머니는 그런 저를 안고 우십니다. 저는 그저 조용히 살고 싶을 뿐입니다.
이 마패가 무엇으로 보이는가?
허수는 눈을 의심했다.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는 말 다섯 마리. 다음날 박문수는 좌수의 집 대문으로 들어서며 크게 외쳤다.
본관 박문수, 조정의 명을 받고 이 고을 민심을 살피는 암행어사로 출두하였노라.
다음날 좌수 이성호는 관아로 압송되었고 횡령과 횡포의 죄가 밝혀졌다. 그리고 재산 절반은 백성들에게 돌아갔다. 그리고 며칠 뒤 허수, 아직도 그 교수를 잊지 못하겠나.
예, 단 한 번 본 그 눈빛이 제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.
며칠 뒤 박문수는 자신이 허수의 삼촌이라 말하고 좌수의 딸과 혼사를 주선한다. 박문수가 술잔을 들어 축복을 전했다.
이 혼례는 권세가 아닌 진심으로 맺어졌다. 허수, 규수, 앞으로 부디 세상이 부러워할 만큼 잘 살아가게.
허수는 눈물로 고개를 숙였고 규수는 살며시 웃으며 그 손을 잡았다. 그 뒤로 허수와 좌수의 딸은 행복하게 살았다고 전해져 내려온다.